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미 연준이 지난주에 베이지북을 오픈했습니다. 즉 연준이 향후에 어떤 금리 정책을 쓰거나 어떤 통화 정책을 쓸 때 있어서 판단하는 어떤 데이터들에 대한 해석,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리, 이런 내용을 이렇게 베이지 색깔로 이제 된 책으로 보통 이제 예전에는 나눠줬고, 실질적으로는 지금 파일로 올라와 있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을 요약해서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보고서를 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거기서 이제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서 이 베이지북에 나온 이 코멘트들을 분석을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분석을 했냐면, 거기에 어떤 단어들이 자주 반복되고 있고, 그 반복되는 수치가 작년에 이제 11월 달부터 쭉 이제 1년 이상, 즉 한 2년 된 거죠. 지금 2년 동안에 월별로 혹은 이제 분기별로 나오고 있는 이런 베이지북을 대상으로 해서 데이터가 어떻게, 어떤 코멘트가 더 많이 반복되고 있고 어떤 코멘트가 옛날에 비해서 줄어들었고 라는 사항을 분석을 했습니다. 가장 많이 코멘트가 기존에 되었었던 거는요, 2019년 11월 달부터 코로나 팬데믹 이런 변이 관련된 내용이 가장 많이 코멘트가 됐었고요. 이 코멘트 보시면 빨간 색깔이 이번 발표된 10월 달 베이지북 내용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인데요. 이런 부분으로 보시게 되게 되면 이런 빨간색 바 차트가 되게 큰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제 코로나에 관련된 이야기는 많이 쑥 줄었고요. 오히려 이런 백신이 조금 있긴 있지만 이런 shortage, 즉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shortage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에너지 부족이라든지 아니면 에너지에 관련된 어떤 shortage, 그리고 원자재, 자원 물자에 관련된 shortage에 대한 코멘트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다는 부분입니다. 원래는 사실은 생각해 보시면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1년 사이에 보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코로나 팬데믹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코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그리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공급망에 관련된 이야기가 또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shortage하고 공급망하고 전혀 관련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공급망이라는 이런 단어를 선택한 부분도 오히려 코로나보다 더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역시 보게 되면은, 특히나 보게 되면은 올해 상반기 전후로 한 그 시점부터 급격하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추가로 보시게 되면 코스트, 즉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비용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비용 인플레이션은 이미 한 두 달, 세 달 전부터 코멘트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처음에 이제 코로나가 처음에 조금 많이 진정이 안 되고 백신도 아직 좀 접종률이 많이 올라오기 전만 하더라도 코스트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있다고 느꼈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줄었다가 수요 회복과 함께 올라오는 이런 코스트, 비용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코멘트 역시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Fed가 확실하게 마음을 바꿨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비용 인플레이션의 이야기 많이 하고, 그리고 공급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고, 그리고 물자 부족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럼 이 인플레이션 자체가 향후에 Fed의 마음을 바꾸게 한 부분인데요. 그러면은 Fed는 통화정책 측면에서 일단 우선적으로는 첫 번째는 테이퍼링을 하게 될 거고, 즉 유동성 축소에 관련된 얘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제 채권을 옛날처럼 많이 시장에서 사는 행위를 이제 줄여드린다는 의미로 처음에 시장에서 받아들이게 일단 계속 시그널을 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금리를 올리는 형태로 갈 텐데, 일단 시장의 충격을 피하기 위해서 연준은 내가 마음이 바뀌었다라는 부분을 시장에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코멘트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비용 인플레이션, 공급망에 관련된 이슈, 그리고 자원이 모자란 부분, 즉 인플레이션에 대응을 하기 위한 준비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하겠다. 그 이전에는 이런 어떤 코로나에 관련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변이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아직은 있다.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은 임시적이다. 즉 계속 지속될 것 같지는 않고 일단 한정적인 구간이 조금 발생을 했다가 진정될 것이다 라는 코멘트가 있었는데요. 지금 베이지북에서는 확실하게 이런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는 요인들이 상당히 많고 그 대표적인 코멘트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부분이 이번 베이지북에서 발견이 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사실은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밝힌 셈입니다. 즉 연준의 마음을 바꿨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테이퍼링 수준이 아니라 내년에 금리를 이게 올릴 것이냐 안 올릴 것이냐의 이슈로 이제 확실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즉 유동성에 대한 시장의 어떤 기대를 조금 쿨 다운 이미 했고, 그리고 향후에 금리를 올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황이 이렇게 좋지 않으면 올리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올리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 같아 정도의 어떤 스탠스를 가졌다고 한다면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내년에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라는 시그널을 이번에 확실하게 시장으로 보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시장의 컨센서스, 즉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어떤 애널리스트의 어떤 추정치를 모아보게 되면은 내년에 두 번 이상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거의 시장에서 확실하게 그런 부분을 받아들이고 있는 구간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즉 미국의 S&P 500을 비롯한 3분기 실적을 꽤 좋게 발표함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뭐 반도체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IT 중에서 특히 커뮤니케이션 관련된 기업들 사이에서 조금만 이슈가 있다, 혹은 실적을 되게 좋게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책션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이러한 미 연준의 스탠스의 변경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뭘 사고 뭐 팔아야 되는지 연준이 알려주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실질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런 테마에 적합한 자산을 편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DB 글로벌 자산 관리 솔루션 펀드에서도 보게 되면 저희는 이러한 연준의 마음이 바뀌는 것을 계속 읽어왔고요. 실질적으로 그런 빅데이터들 베이스로 해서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암묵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영향을 저희는 이미 캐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 역시도 지금 4분기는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좀 커졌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지금 부분에 있어서 포트폴리오 변경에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일정 부분 정리가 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거에 적합한 프레젠테이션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